서희스타힐스포레스트 7월 마지막 주 거래 가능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24평형이 3억 5,500에서 3억 6,500, 31평형은 4억 2,300만원, 34평형은 4억 4천에서 4억 7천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쾌적하게 살기 좋은 서희스타힐스포레스트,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환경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부터 보겠습니다. 서희스타힐스 포레스트는 에버라인인 명지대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버스 정류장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하고 자차로 이동할 때는 용인 IC나 서용인 IC 진입이 용이합니다. 다음은 단지에서 복합 쇼핑몰인 더와이 스퀘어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자차로 7분에서 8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마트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단지에서 자차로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서희스타힐스 포레스트는 단지와 가깝게 초중학교 통합학교가 신설 예정입니다. 외에도 용인고, 명지대, 용인대 등 다양한 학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7월도 빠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름 태양에 뜨거운 기운 받으시면서 7월도 마무리 잘하시길 바랍니다.